안녕하세요, 박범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날씨도 좋고 또 어린이날 연휴도 끝나고 그런 와중에 오늘 또 휴일을 맞은 우리 동생을 만나러 이곳에 왔습니다. 이곳은 용인 오포에 위치한 고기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우리 승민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승민이 오늘 쉬는 날이라 같이 오늘 바람 쐬러 가려고 그러는데, 형이 어저께 생각을 좀 해봤어. 구미를 갈지 안동을 갈지 고민을 하다가 형이 생각한 코스는 영월을 가서 단양을 가는 거야.
네. 영월 단양을.
거기가 길이 되게 이쁠 것 같아.
아, 단양 꽃길. 좋죠.
너는 어디 가고 싶으니?
아, 저는 어디든지 좋습니다.
집하고 가게만 아니면 돼?
아, 그럼요. <laughs> 집에 안 들어가도 좋아요. <laughs>
<laughs> 한번 어디든지 한번 가보자. Let's go.
Let's go.
맞아, 맞아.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길을 열어주세요. 초보입니다. 초보, 매뉴얼 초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복 받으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그래, 알지. 가다가 다음 주유소에서 넣자.
기름을 넣어주세요.
뭐야? 응? 자꾸 튀어. 목구멍까지 찰랑찰랑. 여기서부터 51km 계속 가야 돼.
이게 근데 처음엔 몰랐는데 하루에 막 7시간씩 타잖아? 그 다음날은 그냥 쉬고 싶어. 이게 지금 찍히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이씨. 찍히네. 찍히고 있어요. 손 한번 흔들어줘, 승민아. 손. 오케이. 백밀러 찍기. <laughs> 야, 좋다. 박달재. 어? 박달재. 아, 저기, 야, 저기 올라가 볼걸. 아, 저쪽으로 올라갈걸. 천등산 박달재를. 야, 여기 또, 야, 우리 돌아서 저기 박달재 한번 넘어가 볼까? 오케이. 오케이. 자, 박달재 갑니다. 넘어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예, 코너 되다. 자, 박달재. 어떤 사연이 있길래 그렇게 노래로도 그냥 나왔는지 우리가 박달재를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어요. 이곳 박달재는 충주와 제천 사이에 영월 요렇게 다 맞닿는, 오! 아, 저기가 입구였네요. 박달재. 예. 그거 다 인접해 있는 고개인데, 야, 이게 우리가 박달재를 또 언제 넘어가 보겠어요? 승민이랑 왔을 때 넘어가 봐야죠. 박달재. 아, 좋아. 그러니까 이렇게 예쁜 길에서 부르는 노래가 있죠.
파란 하늘 파란 하늘 꿈이 드리운 푸른 언덕에 승민이랑 범수랑 박달재를 넘어요. 오토바이를 타고서 꼬불꼬불 산길을 달리는 이 짜릿함 안 타는 사람은 몰라요. 오른쪽으로 꼬불 왼쪽으로 꼬불 즐거운 라이딩. 오, 오, 아따마 좋네요. 형이 전세 냈잖아. 매뉴얼 초보 가니까 차들 오지 마세요 하고. <laughs> 박다람. 어이구, 우리 유도령과 박도령 지나가고 있어요. 좋지요. 담배 한 대 피우고 갈까? 오케이. 우린 급한 일이 없으니까요. <laughs> 어? 아저씨들 앞질러 갈게요. 이야, 이거 뭐야? 농원? 어이구. 야, 저기, 야, 고기 구워 먹으면 좋겠다. <laughs> 땀 쫙 빼고 와서. 그러니까. 아하. 여기입니다. 박달재 정상입니다. 오케이.
박달재 도착! 도착! 뭐야, 이거 녹화 안 된 거야? 대박. 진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